어, 해질 무렵이라서 밖에 나왔어요. 평소에는 원래 별일이 없으면 네 시 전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오늘도 집에서 있다가 지금 해질 때 다 돼가지고 나왔어요. 어, 아직 밥 먹을 건 아닌데 어, 이따가 뭐 먹을지 좀 정하려고 미리 어, 가게가 어디 열었나 좀 보려고 지금 한인타운 가고 있어요. 후미응이라고. 많이들 닫았다고 해서 아무데나 가보죠. 그냥 뭐 열었나 보게.
아예 닫았네.
지금 식당들이 많이 닫았대요. 어, 지금 큰 식당은 다 닫으라고 정부에서 이제 조치를 취해가지고 어, 쬐그만 식당만 열은 것 같은데 어, 큰 식당의 경우에는 뭐 의자 치우고 테이블 치우고 작게 영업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일단 그냥 한 바퀴 둘러보려고 왔어요. 음, 보면 많이 닫았네요, 진짜 확실히. 지금 뭐 카페도 닫는다고 하던데, 예, 어, 저기 앞에 카페 닫았고, 닫았고.
포장이랑 배달만 한대.
아, 여기 식당에선 못 먹고, 아, 포장 배달만.
아예 못 들어간대.
어, 딴 데도 그렇게 써있더라. 다른 고깃집도 포장 배달만 한다고 써있고.
근데 거의 다 문을 닫았네. 아까 그 중국집도 그럼 포장 배달만 하는 거.
어, 뭐 그런가 보네. 안에서 하는 것 같진 않던데.
어, 셔터 닫아놓고 살짝만 열리고.
어, 어, 밥 먹기 힘든데? <laughs> 어, 편하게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아니네.
큰일 났는데, 뭐.
배달시켜 먹어야 되나?
식당을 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게요. 좀 더 돌아보죠, 뭐, 그럼. 어, 닫은 것 같은데요? 지금 불 꺼져 있는 거 보니까. 아, 카페도, 아, 근데 안에 배달은 들어갈 수 있구나.
아, 이거 배달만 하나 보다. 아, 배달만 하나 보다. 맞네.
아, 카페도 그럼 테이크아웃만 되는 건가 보다.
그런가 보다.
삼십일 일까지 밑반찬 및, 어, 전메뉴 포장 판매합니다. 보면 사월 십오일까지 포장 배달만 된다고 돼 있네요. 어, 그래도, 어, 할인이 되는데? 어, 아무튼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데는, 어, 거의 없나 봐요, 지금.
할인되네?
그러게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래.
어. 어. 잠깐 휴업한다고. 이렇게 다 온도 체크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잠깐만. 와, 백화점에 뭐 오토바이가 텅텅 비었네. 원래 이런 곳이 아니거든요. 원래 꽉 차 있는데, 와, 진짜 사람 없긴 없네. 비보시티 이 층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어, 식료품 파는 데 빼고 어, 나머지 여기 쇼핑몰이라서 옷가게랑 뭐 카페랑 식당 같은 거 있거든요. 근데 네, 뒤에 보시면 지금 뭐 거의 다 닫았어요. 밑에 맥도날드 정도 빼고는 뭐 옷가게 이런 건 다 닫은 것 같고, 위에 영화관도 닫았고, 뭐 이 정도면은 쇼핑몰이 어, 거의 다 닫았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어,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뭐 다 닫아서 사람이 하나도 없죠.
토요일 저녁에.
어, 지금 토요일 저녁인데 진짜 원래 이런 곳이 아닌데 여기가. <laughs> 왜 안녕을 하지? <laughs> 어, 이 세일이 무슨 소용이야, 열질 않는데.
Online store.
아, 온라인에서.
All, all item online store.
아, 야, 닫았네. 닫았는데 직원들은 왜 나와있지? 제가 어제 롯데마트에 가봤는데 뭐 롯데마트도 그냥 평소랑 다를 바 없었거든요. 그냥 주말이라서 사람이 좀 더 많은 정도? 여기는 어, 비보시티라고 쇼핑몰 안에 있는 마트인데 여기도 뭐 여기 <laughs> 사람도 없고 물건은 다 꽉꽉 차 있고 뭐, 어, 이런 거랑 거리가 완전히 먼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물건이 너무 넘, 넘쳐 넘쳐 사람이 없는데 물건은 꽉 차 있으니까 그냥 원하는 거 다 집을 수 있는 뭐 그런 정도? 이런 술을 한국에서 봤어요? 복분, 복받은 브라더? 어디 거야 이거? 잎새주 대선. 이 대선 이거 부산 건가? 어디 거야 이거? 본 거 같은데 한국에서.
부산은 시원이지.
시원.
아, 시원 소주. 대선은 나도 모르겠네.
뭐 진로 소주 뭐 이런 거, 참이슬 뭐 이런 게 없네.
여기도 그게 안 적혀있네.
약간 좀 다 마이너한 어, 그런 게 있네요 여기. 어. 그냥 술 지나가다 보여서 한번 들러봤는데 어, 쇼핑몰 자체에는 사람이 없는데 이 마트 안에만 조금 사람이 있고, 어, 아무튼 뭐 장 보는 데는 전혀 지장 없네요. 근데 뭐 장 보러 온 건 아니고 지나가다가 쇼핑몰이 불이 꺼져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어요. 어, 카페를 가려다가 어, 잠깐 들린 거고, 이제 나가서 카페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 지금 테이크아웃만 되는 분위기라서 어, 좀 앉아서 카페에서 공부나 좀 하려고 책을 어, 간만에 들고 나왔더니 어, 카페가 쓸, 다 닫아가지고 어, 쓸데없는 것 같은데 일단 나가볼게요.
쓸데없네.
어, 요런 느낌으로 뭐 다 꽉 차 있고 전혀 어, 비어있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튼 뭐 마트에 파는 거는 평소랑 다를 바 없는 것 같아요. 베트남 정부에서 마트에 어, 다 미리 평소 물량보다 훨씬 많이 뭐 준비해 놓으라고 했다는 뭐 그런 기사를 봤는데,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어, 뭐 라고는 뭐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이런 도시락인가 이거? 이런 거 얼마인가? 어, 삼만 팔천 동이니까 한 이천 원 정도인데 싼 건가 비싼 건가?
그게?
비싼 거 같진 않은데요, 그죠? 야, 이, 이 닭 한 마리 얼마예요?
베트남 물가 치곤 비싼 거 아니야?
닭 한 마리에 어, 오천오백 원이네.
비싸네.
비싼 건가?
저거 조리한 닭인가? 생닭 아니네.
익히, 익힌 거 같은데요? 어.
네? 샀으면 뭐.
이건 뭐야? 삼겹살인가? 뭐 보쌈고기 같이 생겼는데 사천 원이네. 몇 그램? 이백사십팔 그램.
뭐 이런 거 사 먹어본 적은 없는데 뭐 제 기준에선 딱히 뭐 한국 생각하면 비싼 것 같진 않아요. 어, 롯데마트는 그 사려는 줄이라도 길었는데 여기는 어, 줄도 없네요. 어, 아무튼 마트 구경 끝. 어, 보시면 저기 위에 레드라인 쳐져 있잖아요. 위에는 식당가랑 영화관인데 뭐 어차피 문 다 닫으니까 아예 올라가지도 못하게 해놨어요. 어, 이런 느낌입니다, 마트가. 이제 이 오른쪽 골목이 호치민에서 유명한 사군 해산물 거리거든요. 아, 다 닫았네. 어, 뭐 지금 해산물을 먹으러 온 건 아닌데, 어, 시내 가는 길에 한번 지나가 보고 있어요. 어, 제가 리뷰했던 곳이 여긴데 <laughs> 직원들끼리 어, 뭐 제기차기 같은 거 하고 있네요. 어, 뭐 거리가 다 닫아가지고 지금 정말 필요한 서비스업 빼고는 약국, 주유소, 어, 그리고 작은 식당 뭐 이런 거 빼고는 서비스업이 거의 다 어, 중단 조치가 들어간 상황이라서 갈 데가 없어요. 뭐 카페도 다 닫았고, 어, 뭐 식당도 웬만한 거는 어, 큰 건 다 닫고 해가지고 원래 저녁은 한식을 어, 식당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힘들 것 같고, 아, 강제로 드라이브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다 닫았는데 그냥 시내 구경할 겸 해서 지금 그냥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에요. 여기가 이제 일본인 거리라고, 여기가 레탄통이라는 골목인데 여기가 원래 이렇게 어두침침한 골목이 아니에요. 호치민에서 제일 어, 번쩍번쩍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 어, 여기 어, 다 꺼졌네 불이. 야, 시꺼머네 완전. 식당 몇 곳 열었으려나? 어, 진짜 뭐 한 열 개 중에 최소 아홉 개는 닫았네요. 레탄통이 이 정도면은 뭐 다른 데는 뭐 볼 것도 없겠는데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인데 가게들이 다 닫아가지고 다 불이 꺼져 있는 바람에 평소에 한 열 시, 열한 시? 뭐 그런 느낌이에요. 어, 지금 딱 하나 마음에 드는 거는 어, 평소에 교통량의 반의 반도 안 돼가지고 매연 냄새가 일단 안 나고, 어, 운전하는데 쾌적하네요 아주. 어, 저런 건 조심해야 돼요. <laughs> 어, 돌다 보니까 공항 근처까지 와가지고 지금 공항 들어왔는데 공항 상황 어떤지 한번 보고 갈게요. 온 김에. 어, 지금 베트남에 외국인이 어, 못 들어오거든요. 뭐 한국인뿐만 아니라 뭐 외국인 전체 대상으로 정말 특별한 케이스, 뭐 티비에 나올 정도의 뭐 그런 급 아니면은 그냥 일반 외국인들은 다 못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 이제 베트남 자국민도 해외에서 지금 들어오는 걸 뭐 막고 있기 때문에 공항이 아마 텅텅 비었을 것 같은데 지금 다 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국내선, 어, 타는 곳인데 와, 그냥 비었어요, 비었어. 직원이 더 많아, 직원이 승객보다. 국내선은 뭐 딱 봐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바로 나와가지고 이제 국제선 가고 있는데, 국제선은 아마 더, 더 비었다고 하고 싶은데 뭐 국내선도 텅텅 비어가지고 뭐 더 비울 수가 있나 싶은데, 아무튼 국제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국제선도 이제 여기로 가면은 한 일 분만 걸어가면 되니까 어, 국제선까지 한번 볼게요. 버스가 아예 없네? 원래 반대편에 저희 버스 있거든요. 버스 저기 매표소 직원이랑 버스가 노란색 버스들이 서 있는데,
여기 원래 택시랑 차가 한가득 있었어야 돼.
어 여기 그 지금 뭐 저기 버거킹 닫고 뭐 유심 이런 거 다 닫아가지고, 여기 원래 삐끼들이 엄청 많은데 삐끼 아저씨들 다 지금 집에 갔네. 고향 내려갔네. 와, 캔슬 많이 됐구나.
프놈펜에서
와, 다, 다 캔슬이네. 어, 보면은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거의 다 캔슬이에요. 지금 빨간색 보이시죠? 카고라고 써있는 짐, 짐 옮기는 비행기만 되나 보네. 제가 이 호치민 공항에 한 백 번 온 것 같은데 이때까지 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는 어, 처음 봤어요. 진짜 완전히 텅텅 비었네요, 국제선이. 들어오는 비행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그 카고, 그 짐 운반하는 그 비행기만 있고 거의 다 캔슬 됐네요, 비행기가. 어, 지금 앞에, 제 바로 앞에가 이 택시 승강장인데 어, 손님이 없으니까 택시도 당연히 없네요. 여기가 원래 택시 승강장에서 사람 많은데 손님도 없는데 택시가 한 대가 있긴 있네요. 왜 있지? 손님이 없는데. 어, 지금 출국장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어, 저기 에스컬레이터 뒷부분이 이제 입국 심사 받고 오는 곳이거든요. 입국 심사 받고 내려오면 이제 여기 짐 찾는 곳인데 완전히 텅텅 비었네요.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여기 국제선 출발하는 곳인데 지금이 일곱 시 좀 넘었거든요. 원래 이제 어, 많아야 되는데 사람이 텅텅 비었고, 아홉 시에 한국 가는 비행기 한 대 있길래 제주항공? 어, 가서 비행기 티켓 얼마인지는 한번 물어보게요. 지금 공항에서 여기만 유일하게 사람들이 서 있는데 보면 제주항공이 어, 아홉 시 비행기로 서울 가네요. 어, 보니까 한국 사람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주항공에 한 자리만 어, 한국 갈 수 있는 비행기 살 수 있는지 물어봤는데,
Five five six.
아, 오백오십육 어, 유에스디.
Yeah, U S dollar.
아, 그러면 한 천이백만 원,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는 거네요. 아, today nine, nine,
Today?
Yeah, today.
nine 피엠.
Yeah, yeah, nine p m. This flight. Uh, we have another flight at uh, two a m or thirty-one and two a m on first of April.
음, 아, 어, 지금 그냥 가격을 물어봤는데 편도 지금 가는 것만 해가지고 육십만 원이래요.
어, 되게 비싼데요. 원래 왕복이 한 삼십만 원 밑으로 끊을 수 있는데 제주항공이 그래도 뭐, 어, 실어 날라주는 것만 해도 뭐 감지덕지라고 생각하면 뭐 그렇긴 한데요. 아무튼 조금 비싸네요. 그리고 오늘이 이십팔 일인데, 삼월 이십팔 일인데 다음 비행기가 올 때 안 싣고 오는 거죠.
이거 그거 근데 이거 어차피 올 때는 손님을 안 싣고 오잖아.
예.
어, 그러니까
다음 비행기가 삼월 삼십일 일이랑, 어, 그러니까 며칠 뒤에 사월 일 일 그때 아니면 이제 한 이, 삼 일간 없는 건가 봐요. 지금 이십팔 일이니까. 아무튼 그래도, 어, 있긴 있네요. 마침 타이밍이 잘 맞게 와가지고, 어, 갈 수 있다는 건, 어, 확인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식당이 다 닫아가지고 어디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다시, 어, 동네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식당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한식당 중에, 어, 지금 삼겹살을 배달로 시켰는데, 어, 배달로 삼겹살 주문해 본 건 처음인데 뭐 어떻게 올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기다렸다가 배달 받아서 올라가려고 지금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얼마인가요?
배달
칠십사만 팔천구백 원이요.
칠십오만 동이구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삼겹살 배달시켰어요. 음. 삼겹살 삼 인분이랑 냉면. 근데 확실히 고기는 바로 먹어야 돼. 거기, 거기서 구워서.
그치.
음. 어, 이렇게 밖에서 먹으려다가, 어, 못 먹고 결국 들어와서, 어, 배달시켜 먹는, 어, 외식 실패기 영상입니다. 네, 그럼 오늘, 어, 밥 얼른 먹어야 되니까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